드디어 오늘 밤 9시 10분 명곡 제작소 첫 방송이 정말로 성공적으로 우리의 기대치 이상을 뛰어넘어 타의 추종을 불허할 만큼 완벽하고 멋진, 이야, 정말로 퍼포먼스와 여러 가지 애드립, 여러 가지 이야기거리, 여러 가지 작곡, 작사, 와, 명곡을 뿜어냈지요. 예, 우리 김호중, 안성훈, 알고 보니 혼수상태, 또 게스트 우리 조영남 가수님, 홍진영 가수님, 그 활약이 정말 너무 빛났습니다.
김준현,
무엇으로 표현할 수 없었고 정말로 기대 이상이었고 너무나 멋져서 제가 이렇게 빠르게 급하게 한 카트 영상을 올려봅니다. 잘하셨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기대가 되는 방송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업로드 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특히 집밥, 우리 안성훈 가수님의 스토리와 그 이야기를 듣고 즉석에서 만든 그 집밥, 정말 명곡이 될 것 같고요. 인생은 하모니, 이야, 이거 정말 두 곡을 오늘 저는 정말 명곡으로 뽑아봅니다. 집밥과 인생은 하모니, 여러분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상에 지고 일에 지고 따뜻한 위로가 필요한 날에 생각나
를 가르는 흰 돛단배처럼 그대 나
떨어진 그 길을 정답.
Junto a mí, cerca, muy cerca de mí, no separarme de 이 나이 먹도록 세상을 잘 모르나 보다.
인생은 하모니, 인생은 하모니.
네, 오늘 첫 방송 너무너무 잘 봤습니다. 계획부터 모든 제작진들과 출연진들이 혼연일체 되어서 정말로 빈틈없는 단 한순간도 놓치기 싫은 그러한 장면들이 계속 연출되었죠. 정말로 즐거웠고 아름답고 멋지고 가슴 뿌듯했습니다. 우리 호중 가수님의 아도로에서부터 클래식에서부터 그 명곡 집밥에서부터 또 뭡니까 인생 하모니에서부터 또 여러 가지 또 우리 대가수 조영남 가수님이 이끄는 그런 하모니들 너무 멋있었습니다. 뭐라고 표현할 수가 없네요. 다음 주가 또 기다려집니다. 또 초대 가수가 또 별다른 분들 또 나오지요. 멋진 분들. 네, 기다리면서 일단 여기서 Kansas harmo 인사드리면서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